안녕하세요. 디아이프렙입니다. 저번 주에는 지원자 숫자 증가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Test Optional을 언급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 입학에도 SAT, ACT Test Optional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Yale and Princeton will extend test optional admissions for another year. 본 기사는 링크 걸어두니까 필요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기사는 프린스턴 대학과 예일 대학이 Test Optional 제도를 일 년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이십삼 년 입시까지 연장했다는 내용입니다. 이 두 대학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아이비 대학이 적어도 일 년 동안은 Test Optional 제도를 연장하기로 했다는 내용입니다. 몇 대학교에서는 일 년이 아닌 아예 더 연장시키겠다는 내용을 발표했는데요. 콜롬비아의 경우는 이 년, 하버드는 사 년간 더 연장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다음은 University of Rochester 사이트에 있는 내용인데요. 이러한 중상위권 대학들도 Test Optional을 연장하기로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Test Optional이 길어질 것만 같아 보이긴 하는데요. 반대로 University of Florida처럼 애초에 Test Optional 제도를 차용하지 않은 학교들도 있으니 이 부분은 학교마다 계속 확인되어야 합니다. 오늘의 정리. 프린스턴, 예일을 비롯한 모든 아이비 대학들이 Test Optional 제도를 적어도 일 년 이상 연장. 컬럼비아는 이 년, 하버드는 사 년 더 연장한다고 발표. 대학교마다 발표 사항이 다르니 학교별로 따로 확인 필요. 감사합니다. 디아이프렙이었습니다.